지난주 SK텔레콤이 해킹당한 의혹이 제기되면서 보안 시스템이 화두에 오르고 있어요. 피해자들은 통신사 서버에 저장된 고객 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불안함을 느끼고 있죠. 오늘은 유심과 심스와핑에 대해 알아봐요. 유심은 우리가 흔히 스마트폰에 꽂아 사용하는 작은 칩이에요. 이 칩 안에는 사용자의 휴대폰 번호, 통신사 정보, 인증 정보뿐만 아니라 모바일 신분증, 금융 인증서 등 다양한 데이터가 저장될 수 있어요. 즉, 유심은 사용자의 모바일 신원을 나타내는 디지털 신분증인 셈이에요. 유심이 처음 사용된 시기는 1990년대예요. 이후 시간이 흐르면서 스마트폰이 보편화되고 금융 및 인증 시스템까지 모바일 기반으로 옮겨가면서 유심의 중요성은 비약적으로 커졌어요. 현재는 통신 기능뿐 아니라 스마트폰의 생체 인증, 모바일 뱅킹, 간편 결제, 전자서명 등 다양한 기능이 유심을 기반으로 작동하죠. 심스와핑은 공격자가 피해자의 개인정보를 이용해 통신사로부터 유심을 재발급받거나 번호 이동을 시도하는 해킹 기법이에요. 그렇게 되면 공격자는 피해자의 전화번호와 통신 기능을 온전히 빼앗을 수 있어요. 심스와핑 범죄는 다음의 절차로 이루어져요. 공격자는 피싱, 스미싱 등을 통해 피해자의 이름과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를 구해요. 그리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통신사 고객센터나 대리점에서 위조된 신분증을 제시해 유심을 재발급받죠. 이렇게 유심이 공격자의 손에 들어가면 피해자의 스마트폰은 서비스 불가 상태가 되어 자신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없게 되고, 대신 공격자는 피해자의 금융 앱 등에 접근해 비밀번호를 바꾸는 등 피해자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게 돼요. 그렇다면 우리는 심스와핑 피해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가장 기본적인 예방책은 통신사 계정에 로그인하여 유심 잠금 설정이나 추가 인증 기능을 활성화하는 것이에요. 또한 금융 인증 수단으로 OTP나 지문 얼굴 기반 인증 방식을 활용하면 문자를 기반으로 한 인증보다 안전하죠. 마지막으로 피싱 문자나 의심스러운 링크를 열지 않는 습관, 최신 보안 업데이트 유지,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된 개인정보 점검도 필수적이에요.